안녕하세요, 크래시하우스입니다.
팀 오래된 미래는 안녕하세요.
인간중용팀입니다.
오빠, 오빠, 파이팅!
지원하게 된 포로롱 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팀 큰그림의
인구 토론회에 참가하게 된 인구레더블 팀입니다.
별똥별 팀이라고 합니다.
인구 토론대회에 참가한 미닝일레븐 팀입니다.
세 번째 논제인 임산부 배려석은 비워두어야 하는가?
팀 해윰의 이윤하,
임강미,
함태선입니다.
저희는 JJJ 팀입니다.
임산부 배려석은 비워두어야 한다.
기준을 만 20세에서 69세로
사람과 사람들입니다.
현행 결혼제도 유지해서는 안 된다라는 입장으로 참여하게 된 토플리의
토론대회 참가팀 안다미로입니다.
저는 V5 팀입니다.
팀 아이디의 한상준,
오예림, 홍연주입니다.
인사재수강팀입니다. 저희는 대한민국의 인구는 적정한가?
유토피아를 지향하는 인구피아 팀입니다.
우리 집 축구팀의 장유진, 오정민입니다.
정그린,
7회 인구토론대회에 참여하게 된 가온누리 팀입니다.
그러니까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제7차 전국 대학생 인구 토론대회에 참가한 팝콘팀입니다.
드림팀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밀크시슬 팀은 결혼제도 유지에 반대합니다.
호주제 폐지 이후 우리 사회 혼란 전혀 없었습니다.
현행 결혼제도는 유지되어야 하는가입니다. 저희 크래셔하우스는 찬성 측의 입장에서
결혼제도의 변화를 통해 사각지대에 놓였던 국민들을 제도 안으로 끌어오는 결과를 낳을 것입니다.
구시대적 결혼제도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족제도가 흔들린다면 분자화되고 사회 속에서 홀로 남겨질 수밖에 없으며 특히 사회적 약자들은 가족의 테두리 안에서 보호받을 수 없습니다.
현재 결혼제도는 남녀 간의 결혼만을 인정하며
우리 사회의 진보와는 부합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결혼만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통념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1인 가구의 증가 등과 같은 변화를 기존의 결혼제도는 전혀 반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20년 이상 혼인을 유지해온 우리나라 중장년층의 결혼생활 만족도는 50% 이하를 보였고,
우리의 상황은 타국가의 상황과 다릅니다. 혼외자의 사회적 인식이 좋지 않고 아이를 교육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안정성과
한국의 많은 청년들이 결혼을 하지 않는 것은 다양한 이유가 있지만 공통적으로 현재 한국의 폐쇄적인 결혼 정책이 일조를 했다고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새로이 등장한 가족의 형태들은 현행 제도 속에서
비혼을 선택한 사람들은 그 대신 애인과 동거를 하거나 옆집에 사는 등 새로운 가족 형태를 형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낮은 출생률과 높은 비혼율의 원인을 결혼제도에서 찾습니다. 하지만 콩고와 우간다 같은 아프리카 지역 국가들이 오히려 선진국보다 출생률이 더 높습니다.
먼저 현행 결혼제도의 권리 주체를 확장해야 합니다.
현행 결혼제도는 오직 남성과 여성 두 사람이 맺는 계약만을 결혼으로 인정합니다.
결혼의 형태가 다양해졌지만 현행 결혼제도가 이를 따라가지 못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동성혼을 인정하는 미국, 네덜란드 등의 국가는 동성혼이라는 결혼제도가 생기기 이전에 이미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사회에서의 결혼은 정말로 그렇게 행복한가요?
결혼에 대한 진지한 고려 없이 무비판적으로 대안책을 선택하는 것은 결국 책임감의 결여로 이어질 것입니다.
헌법 제10조는 모든 국민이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삶을 누구와 어떤 방식으로 함께할 것인가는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법적 관계가 필수 조건이라 생각하지 않아 동거를 선택한 이들은 그 수가 얼마나 되는지 정확한 통계조차 없으며
동거관계, 법적인 권리를 보장한 이후 출산율이 2.08명까지 상승했습니다.
예전 같으면 상상도 못할 일입니다.
자녀를 가질 수 없는 동성 커플은 아무리 서로 사랑해도 가족이 될 수 없는 걸까요?
간습과 통념, 이 둘이 긴밀히 연결된 결혼제도가 결혼을 포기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껏 두 남녀의 사랑에 의한 결합만을 정상, 그 이외의 모든 형태는 비정상으로 낙인 찍어왔기 때문입니다.
상대가 수술을 받아야 할 경우 법적인 보호자로 인정받을 수 없기 때문에
한국은 결혼하기 참 어려운 나라라고 불립니다. 이는 현행 결혼제도가 빠르게 변화하는 현대사회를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인식의 변화에 따른 제도의 변화는 현대사회에서 필수 불가결한
위와 같은 근거에 따라 현행 결혼제도의 개선이 필수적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며
오래전 만들어진 결혼제도는 우리 사회를 온전히 포용하기 힘들어 보입니다.
결혼제도의 선진화는 출생률과 아무런 연관이 없습니다.
남녀가 꼭 결혼하지 않아도 같이 살 수 있다는 응답이 56.4%로
혼인신고를 하지 않고 동거하는 커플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결혼이란 제도는 지나치게 무겁고 부담스럽습니다.
출산과 양육을 포기하고 낙태를 선택하는 미혼모, 미혼부의 이야기와 고독사한 독거노인의 이야기는 더 이상 소수의 문제가 아닙니다.
2019년 현재 대한민국의 인구는 적정하지 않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적정인구 논의에서 중요한 지표가 되는 것 중 하나가 부양비입니다. 대한민국 현실을 반영하여 조정된 생산가능 인구를 고려하면 현재 부양비는 적정하게 창출되고 있습니다.
인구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가장 큰 쟁점이 되는 부분은 아무래도 인구 수와 국가 경제의 상관관계가 되겠죠. 경제 측면에서 볼 때 인구는 어떻게 변화해야 할까요?
대한민국 2018년 출산율은 0.98명, 합계 출산율이 1명 아래로 떨어진 전 세계 유일한 국가입니다.
흔히 인구 규모 감소가 사회 역동성과 경제 성장률을 둔화시킬 것으로 전망합니다. 의견 타당합니다. 그러나 본 문제 대응책을 단순히 출산율 제고와 인구수 증대로 접근하는 것은 적정인구 문제의 본질과는 동떨어진 방식입니다.
부양인구가 가중된 생산 가능 인구의 불만으로 인해 세대 간 갈등 역시 심화될 수 있습니다.
2065년 한국의 인구는 4,300만 수준까지 떨어집니다. 이 4,300만 대한민국 국민이 알맞은 수준의 부와 기본권을 유지할 수 있기에 대한민국의 인구는 적정하다고 주장하며,
현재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은 전 세계 평균인 2.6명의 절반에 못 미치는 1.2명으로 196개국 중 193위에 불과합니다.
생산 가능 인구 감소로 인해 일할 사람이 없어지지만 수명은 늘어나 연금 수령자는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경제적 파장이 있습니다. 공급 측면에서는 노동과 자본의 투입이 줄어듭니다. 생산성이 떨어져 잠재 성장률에 부정적 영향을 미칩니다.
전체 인구의 증가는 잠재적 소비자의 증가로 이어져 해당 국가의 내수시장 규모를 확대시키는 긍정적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인구 문제에 있어 생산 가능 인구만큼이나 자세히 들여다보아야 할 부분이 바로 저출산과 고령화 문제가 되겠죠.
일본은 우리보다 앞서 저출산 고령화와 생산 가능 인구 감소를 겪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일본보다 더욱 빠르게 저출산 고령화와 생산 가능 인구 감소를 겪게 됩니다.
노동시장 진입의 성평등, 가사분담, 교육 서비스의 개선 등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때 출산율이 다시 반등한다는 것입니다.
저출산 고령화, 인구 감소라는 프레임 하에 담론의 본질은 매우 흐려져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 1차원적인 해결책 외에도 다른 방향으로 역동성과 행복도를 상승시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023년부터 군대는 해마다 2만 3천 명씩 병력 부족에 직면하며 2030년에는 부족 병력이 3만 명에 달할 전망입니다.
대한민국의 인구수는 오늘날 5,171만 명으로 전 세계 234개국 중 26위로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인구가 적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중 하나가 바로 인구의 연령 분포입니다.
중년층이 퇴직 이후의 삶이 길어지는 것에 대한 불안이나 자녀들에게 부담이 될 수도 있다는 걱정으로 인해 소비 활동을 소극적으로 하게 되는 경향이 생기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65세라는 기준을 여전히 유지하면서 각종 통계를 내는 것이 과연 적절할까요?
현재 대한민국의 생산 가능 인구가 감소하는 추세와 유소년 인구 유입이 줄어들고 고령 인구가 증가하는 추세를 보았을 때
관점을 달리한다면 고령화와 저출산은 큰 문제가 아닐 수도 있음을 보이려고 합니다.
본격적인 논의에 앞서 대학생들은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인터뷰를 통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적 약자들이 자신들에게 주어진 권리를 당연하게 누릴 수 있는 문제와 관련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배려석이니까 임산부가 이제 지하철을 탔을 때 그냥 배려할 수 있게끔만 해주면 되는 거라서.
배려가 권면되는 사람이 온다고 해도 자고 있으면 그걸 배려를 못하기 때문에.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본격적으로 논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임산부를 포함한 교통약자를 배려하지 않겠다 혹은 자리를 비키지 않겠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회적 합의와 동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때에 완벽하게 변화하자 혹은 무작정 비워야 한다는 지침은 양보를 강요하는 압제적이고 폭력적인 방안이 될 수 있습니다.
임산부 배려석을 항시 비워두지 않고도 다양한 스마트 기술을 통해 평상시에는 일반 시민들도 탄력적으로 사용하되 임산부들도 껄끄러움 없이 배려석을 이용할 수 있는 대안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초기 임산부의 경우에는 약한 자극에도 유산 위험이 굉장히 큽니다.
임산부에게 자리 하나 양보 못하는 문화에서 출산율은 늘어날 수 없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뭘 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임산부 배려석만 따로 지정하여 비워두는 것은 다른 교통약자에 대한 상대적인 차별입니다.
임산부 배려석을 비워두는 것은 혼잡한 시간에 겪는 승객의 불편함을 가중할 것입니다.
임산부가 없을 때에는 다른 승객들도 임산부 배려석을 이용할 수 있게 하여 임산부가 쉽게 자리를 양보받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지금의 노약자석은 사실상 노인 전용석으로 사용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갈수록 증가하는 노인 인구와 부족한 좌석수는 임산부를 배려에서 소외되게 합니다.
12석에 달하는 교통약자석을 비워두는 것 역시 비효율적이지만 그것에 의문을 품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어째서 고작 두 칸인 임산부 배려석에 대해서는 효율성에 대한 갑론을박이 오가는 것일까요?
지하철 임산부 배려석으로부터 시작하여 임산부를 배려하는 사회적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확산되면 좋겠습니다.
도시철도는 민간 기업이 온전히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에서 공익과 이동 편익을 위해 투자하는 공적인 교통수단이고 따라서 공익적 요구를 충실히 이행할 당위가 있습니다.
불편함을 겪었다는 응답이 90%에 육박하였는데 그중 비임산부가 착석한 후 비켜주지 않아서와 같은 이유가 70%를 넘었습니다. 임산부 배려석은 일반 시민들이 임산부를 위해 자리를 비워두지 않으면 그 실효성을 달성하기 매우 어렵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임산부들을 배려하기 위한 자리를 오히려 임산부들이 미안해하며 구걸해야 하는 현실. 이것이 진정한 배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배려란 자발적 양심에 따라 하는 것이며 강요와 강압으로 비키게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배려를 강요하거나 배려를 강요하는 분위기를 조성하는 사회가 과연 정의로운 사회인지 우리는 생각해보아야 할 것입니다.
임산부 역시 사회적 약자이며 교통약자에 속합니다. 똑같은 사회적 약자이자 교통약자이므로 배려를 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임산부 배려석은 왜 비어져 있지 않은 걸까요? 임산부 배려석도 다른 교통약자 배려석과 같이 비워두어야 할 것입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회 이삼식 박사는 임산부석 양보 문제는 어떻게 보면 생명을 다루는 문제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임산부 배려석은 생명을 보호하는 취지에서 만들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태아로 인해 온몸이 아파오는 고통을 참아내며 6.5kg의 태아와 수개월 동안 함께 다닙니다. 이러한 임산부들을 위해서 사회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노력이 바로 임산부석 비우기라고 생각합니다.
의무가 배려를 앞설 경우 비워두어야 하는 자리가 되고 따라서 이 자리에 앉게 될 경우 사회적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일탈자라는 비난의 대상으로 전락하여 배려라는 가치의 훼손으로 이어집니다.
임산부 배려석에 비임산부가 앉았다고 해서 그 사람을 비난의 대상으로 삼고 배려를 강요하는 사회가 아니라 사회적 신뢰를 기반으로 배려해주지 못하는 상황은 존중해주고 배려에 대해서는 높이 평가해주는 사회가 우리가 바라는 사회의 모습이 아닐까요?
임산부 배지를 나눠주고 임산부 배려석에 핑크라이트를 설치해야 합니다. 이는 모두 임산부 배려석을 비워두지 않아서 불필요한 비용이 드는 것입니다. 따라서 임산부 배려석을 비워두어 불필요한 비용을 절약하고 보다 확실하게 임산부들이 배려받도록 해야 합니다.
임산부 배려석에 앉는 사람은 멀찌감치 떨어져 있는 남이 아닙니다. 임산부 배려석은 나의 누나, 언니의 자리이고 나의 자녀, 나의 배우자의 자리입니다.
일반적으로 임신 초중기의 증상들은 착석만으로 충분히 완화가 가능합니다. 이처럼 임산부석 양보 문제는 생명을 다루는 문제라고 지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임산부를 위해 시행하고 있는 제도의 주인공이 정작 충분한 배려를 받지 못하고 있는 것은 효율성이 떨어지며 제도 시행의 정확한 효과를 위해서라도 임산부석을 미리 비워두어야 할 것입니다.
어바, 어바, 파이팅!
지금까지 JJJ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마지막 그런 거 할까? 막 좋아요와 뭐 댓글.
네? 아니요. <laughs> 좋아요와 댓글 눌러주세요.
인구토대학교 남철 교수님 나와 계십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임산부 배려석을 비워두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임산부 배려석은 비워두지 않아도 됩니다.
교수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방청객이 한 분 나와주셨는데요. 방청객의 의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학생 박재희입니다.